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티비가 돌아왔습니다. 자, 이번 시간 킴시황 분석기 시간입니다. 자, 현재 우리 파이코인의 이 낮은 가격, 이거를 보면서 제가 문득 든 생각이 있습니다. 자, 이 낮은 가격을 타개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가? 자, 그거는 바로 이 바이낸스의 상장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바이낸스 상장한다는 공지가 뜨면 뭐 엄청나게 올라가겠죠, 당연히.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분석해 볼 것은, 자, 시총이 이렇게 지금 화면에 보시면 코인마켓캡으로 들어왔습니다. 시총이 쭉 나오잖아요. 한 삼십 등까지 과연 바이낸스에는 시총 일 등부터 삼십 등까지 코인 중에 바이낸스에 상장 안 된 코인이 있을까? 그걸 한번 알아보고 싶더라고요. 괜찮죠? 저도 이거는 안 알아봤어요. 지금 이제 같이 알아보는 거예요. 좀 재밌을 것 같은데 킴시황 분석기 시간에 이렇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이 오케이엑스에 상장이 되어 있죠. 오케이엑스 거래소는 당연히 메이저 거래소고, 그곳에서 과연 오늘 얼만큼 거래량이 발생을 했는지, 과연 파이코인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거래소는 수수료를 먹고 사는 곳이죠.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지 거래소가 좋아하겠죠. 과연 오케이엑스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우리 파이코인이 거래량을 발생시키고 있는지 함께 먼저 보죠. 킴시황 분석기 출발합니다. 자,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오케이엑스의 거래량 이십사 시간 볼륨 보이시죠? 자, 이쪽에 이십사 시간 볼륨 보이죠? 요렇게 비트코인부터 쭉 있습니다. 여기가 우리 파이코인. 요까지 보면 되겠죠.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자, 지금 우리 파이코인이 십일 등이다. 자, 거래소에서 십일 등의 볼륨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돈이죠, 돈. 수수료. 십일 등이면은 어때요? 거래소에 무수히 많은 코인들이 수백 가지가 있을 텐데 수백 가지 중에 십일 등이다. 괜찮죠? 거래소에서 욕심낼 만하죠. 거래량이 저 정도 터져주니까 수수료가 얼마나 많이 나오겠어요. 자, 이렇게 파이코인의 일단 인기를 먼저 확인해 봤습니다. 이거는 뭐 공개적으로 다 드러난 거기 때문에 뭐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일단은 인기가 있다. 거래량이 많이 발생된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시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을 두 개로 나눠놨습니다. 어, 이런 최첨단 시스템, 어, 킴시황 분석기에서만 가능한 거죠. 자, 왼쪽에는 이렇게 시총이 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어, 바이낸스 거래소에 바로바로 검색을 해볼 수 있는 화면을 띄워놨습니다. 최첨단 시스템과 함께하는 킴시황 분석기 또 출발합니다. 자, 왼쪽에 이제 알트코인도 있고 비트코인도 있잖아요. 보다 보면 누구나 알 수 있는 뭐 메이저 코인, 그거는 그냥 넘어가면 되고요. 좀 생소한 게 있는지 그런 걸 알아보면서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하나씩 보면 비트코인 당연히 상장되어 있죠. 이더리움 있고, 그리고 리플 상장되어 있고, 비엔비는 뭐 바이낸스 코인이니까 당연히 있는 거죠. 자, 솔라나 있을 거고요. 그리고 테더나 유에스디씨 이런 거는 뭐 시총만 차지하고 있고 뭐 특별히 상장되어 있고 이런 것보다는 주로 페어로서, 지금 여기도 보면은 어, 유에스디티 이 페어에서 알트코인들이 활약을 하고 있다는 거, 그냥 스테이블 코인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트론도 당연히 있죠. 도지도 상장되어 있고 카르다노 있을 겁니다. 자, 갑자기 생뚱맞은 게 나왔어요. 무슨 레오? 이 뭔지 함께 보죠. 자, 이상한 뭐 레오가 나왔어요. 이 뭐라고 부르는지 이런 것도 알아보고요. 이런 거는 뭐 오직 킴시황 분석기에서만 볼 수 있는 거죠. 자, 레오라고 적힌 코인을 잠깐 보죠. 이거는 어, 유에스엘이라고 유에스엘 코인으로 불리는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도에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서 어, 만든 코인인 것 같습니다. 자, 시총이 십일 등이면은 뭐 엄청난 거죠. 비트파이넥스 거래소도 뭐 알아보니까 좀 뭐 해킹도 당한 이슈도 있고요. 뭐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많았던 그런 거래소 같아요. 자, 유에스엘 코인으로 불리고 레오 코인으로 불리는 이 코인은 비트파이넥스 거래소에서 수수료 지불할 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 코인으로 이제 지불하면 좀 싸게 해준다. 그러니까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하고 비슷하다. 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거래소 코인으로 보면 되겠죠. 자, 갑자기 티 나온 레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요게 바이낸스에 있나 한번 볼까요? 자, 여기다가 한번 이제 쳐보면 되겠죠. 레오. 자, 레오 없죠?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이제 경쟁 상대인 거래소의 거래소 코인 보통 상장을 잘 안 시켜주죠. 자, 이 레오 코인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또 눌러보니까 특이한 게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거래량이 일단 금액도 뭐 엄청나죠. 만 이천팔백 원입니다. 개당. 그리고 거래량이 엘뱅크 한 중간쯤 거래소죠. 여기서 제일 높아요. 비트파이넥스가 오히려 더 낮아요. 특이하죠. 비트파이넥스 지그 거래소 코인인데 더 낮아요. 엘뱅크에서 더 높고. 신기합니다 진짜. 그렇다면 비엔비 코인 있잖아요. 바이낸스 코인 한번 볼까요? 자, 비엔비 바이낸스 코인. 와, 엄청납니다. 팔십삼만 원. <laughs> 이거는 진짜 대단하죠. 와, 팔십삼만 원. 엄청납니다 아주. 비엔비 코인 처음에 초창기에 나왔을 때 똥값이었는데 엄청납니다. 거의 뭐 비트코인 수준으로 올랐다. 이 정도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거래량을 눌러봤는데 거래소만 봤을 때 비너스 이건 이제 거래소가 아니거든요. 덱스고, 자, 인도 머식이 이제 적힌 거, 여기는 이제 페어가 비엔비 페어라서 이런 거고, 요것도 제외시키고요. 자, 거래소 자체로 봤을 때는 역시 바이낸스에서 요렇게 나오는 게 맞죠. 그러니까 이렇게 봐도 다른 거래소는 없잖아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겁니다. 근데 아까 봤던 레오코인은 조금 달랐죠. 엘뱅크에서 갑자기 생뚱맞게 거래량이 더 높았죠. 그런 특이점이 있다는 거 보고 지나갑니다. 자, 이것도 뭐 거래소 코인이니까 이거는 바이낸스에 없어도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 자, 메이저 체인링크 당연히 있고요. 아발란체 있고요. 톤코인도 있고, 스텔라 당연히 있죠. 시바이누 당연히 있고요. 바이낸스에 수이도 당연히 있고, 헤데라 있겠죠. 헤데라, 어 잠깐만, 헤데라 한번 쳐볼게요. H바. 아, 오케이. 헤데라 나오죠. 헤데라 있고, 비트코인 캐시 당연히 있겠죠. 폴카닷 있을 거고, 라이트코인 함께 보죠. 라이트코인이 웃긴 게 업비트에 없어요. 저거 상폐당했어요, 업비트에서. 근데 세계적인 거래소에는 라이트코인 다 있죠. 업비트에 한번 볼까요? 자, 업비트로 들어왔습니다. 라이트코인 없죠. 상폐당했어요. 뭐 우리나라 그 법하고 뭐가 안 맞나 봐요. 그래서 그때 상폐당하는 걸 봤어요. 하지만 해외에는 잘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시총이 무려 이십일 등을 차지하는 라이트코인 업비트에 없다는 건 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거죠. 자, 코인 쪽으로는 너무나 좀 규제나 이런 게 지금 우리나라는 좀 너무 좀 뒤처진다. 어, 요렇게 봐야 됩니다. 그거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그 김프 끼고 이럴 때부터 정말 좀 잘 정비하고 했으면 우리가 비트코인 진짜 많이 가져올 수 있는 나라가 되었을 텐데 참 안타깝죠. 스스로 선택을 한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아, 우리 문 잠그겠다. 아, 우리는 도박 못해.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거는 절대로 사라지지 않았고 도박의 민족이라는 거는 김치 프리미엄으로 증명이 되었죠. 참 웃긴 게 그냥 코인 말고 골드 있죠. 그냥 금. 그거 얼마 전에 뉴스 보셨죠? 금에 김치 프리미엄이 낑겨갖고 시중에 골드 바가 다 사라졌었잖아요. 저번에 뉴스에 막 나왔었잖아요. 그 골드 바를 그 김치 프리미엄을 주고 사는 사람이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도 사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런 프리미엄이 생긴 거겠죠. 참 알 수 없는 어, 그런 현상인 것 같아요. 자, 이어서 보죠. 자, 라이트코인 있고요. 오, 또 새로운 게 나왔어요. 이건 또 뭐예요? 하이프 적혔는데 함께 보죠. 자, 읽어보면은 하이퍼 리퀴드 적혀 있습니다. 시총 이십이 등. 자, 이렇게 저와 함께 모르던 알트코인도 알아가고 이 킴시황 분석기에서만 알 수 있는 그런 내용들 괜찮죠? 자, 하이퍼 리퀴드는 DeFi. 자, DeFi는 뭐 이렇게 코인을 예치하고 staking을 하고 이자를 받는 어, 그런 시스템이죠. DeFi의 혁신을 이끄는 강력한 플랫폼이다. 이런 플랫폼에서 출시한 하이퍼 리퀴드 토큰인 것 같습니다. 자, 얘는 덱스 거래소로 대출, 그리고 staking, 그리고 밈코인, 그리고 엔에프티 이렇게 다양한 이런 기능들을 한 플랫폼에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이런 덱스에서 출시한 이 토큰 시총이 엄청나죠, 아주. 자, 얘는 주로 어느 거래소에서 활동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하이퍼 리퀴드 개당 이만 삼천사백 원. 어, 금액이 엄청납니다. 금액이 이 정도 높으니까 시총이 이렇게 역시 높겠죠. 자, 역시나 지급 플랫폼에서 대부분 지금 거래량이 발생되고 있고요. 그리고 거래소에서는 쿠코인, 쿠코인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게이트아이오. 게이트아이오 우리 파이코인 때문에 다들 아시는 거래소죠.
게이트아이오도 한 중간쯤 거래소다. 이 정도 보시면 되고, 쿠코인도 좀 괜찮은 거래소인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쿠코인 좀 배척하고 있죠. 요거는 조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데 쿠코인도 상당히 괜찮은 거래소인데 지금 트래블룰 관련해서 어, 전혀 연동이 안 되어 있죠. 이거는 좀 의외입니다. 자, 하이퍼리퀴드 토큰은 어, 지급 플랫폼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있다. 어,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퍼리퀴드는 바이낸스에 있을까요? 한번 쳐볼까요? 없죠. 자, 얘는 거래소 코인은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바이낸스에 어, 상장을 할 만도 한데 어, 일단 없습니다. 요거 일단 기억해 두죠. 자, 이어서 보면 이십삼 등 다이, 얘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죠. 그리고 이십사 등이 비트겟 토큰. 뭐 이렇게 거래소에 있는 거래소 토큰은 보통 상장이 없을 거예요. 바이낸스 한번 쳐볼게요. 비지비 없죠. 어, 경쟁 상대니까 아무래도 상장 안 시켜주겠죠. 자, 이십오 등 유에스디이, 얘도 이제 스테이블 코인. 자, 우리의 파이코인 시총 이십육 등 바이낸스에 지금 없죠. 자, 삼십 등까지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모네로, 모네로 있나 볼까요? 모네로 당연히 있겠죠. 엑스엠알. 어, 모네로 없다. 자, 모네로가 바이낸스에 현재 없습니다. 과거에 있었는데 지금 없다. 뭐 이런 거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현재 모네로 없습니다. 모네로가 없는 거 일단은 확인했고요. 체크해두고. 자, 유니스왑 한번 볼까요? 자, 유니스왑 잘 있고요. 자, 오케이비. 이것도 이제 오케이엑스의 거래소 코인이니까 당연히 없겠죠. 오케이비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 등 페페는 뭐 당연히 있고요. 자, 이 정도 보면 이제 될 것 같은데 한번 정리를 해보죠. 지금 쭉 봤는데 시총 삼십 등까지 없는 코인이 바이낸스에서 상장을 안 시킨 코인이 지금 몇 개 있습니다. 어, 당연히 거래소 코인은 빼고요. 스테이블 코인 빼고 정상적인 건데 상장 안 시킨 거 지금 몇 개 드러났죠? 자, 화면에 보시면은 일단은 모네로 상장 안 되어 있습니다. 바이낸스에. 그리고 우리 파이코인 상장 안 되어 있어요. 지금 두 개. 그리고 어, 하이퍼리퀴드 요렇게 세 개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른 것들은 뭐 다 상장이 되어 있고 요렇게 하이퍼리퀴드 없고 파이코인 없고 모네로 없고 세 개가 없다. 시총 삼십 등 이내 바이낸스에 없다는 거 지금 밝혀졌죠. 이제 저는 이제 예상을 했을 때, 아, 우리 파이코인만 상장 안 되지 않았을까? 어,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는 아니었어요. 지금 이제 쭉 조사를 해보니까 어, 크게 봤을 때 세 개 정도는 바이낸스에서 어, 상장을 안 시키고 있다는 사실 이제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파이코인만 없다고 그렇게 억울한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우리 파이코인처럼 거래량이 많이 나오는 그런 코인을 지금 바이낸스에서는 뭐 상장을 하고 싶은데 못하는 건지 뭐 다양한 이제 속설이 있죠. 하지만 그런 속설들은 백 퍼센트 정확한 게 아닙니다. 자, 모네로만 잠깐 짚어보고 갈게요. 과연 오케이엑스 거래소에 모네로가 있을지, 모네로가 있다면 거래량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함께 보죠. 자, 모네로 한번 쳐봤는데 지금 오케이엑스 이렇게 대형 거래소는 없습니다. 없고 지금 거래량 제일 높은 곳이 쿠코인, 쿠코인이 가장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소형 거래소니까 후오비 글로벌도 뭐 좀 큰 거래소죠. 어, 오케이엑스에는 모네로는 없다는 사실. 자, 오케이엑스에서 거래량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우리 파이코인, 과연 바이낸스는 언제쯤 상장을 할 것인지 지금 모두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제 장난쳤던 그런 기억이 있지만 사실 우리 파이코인이 지금 도약하기 위해서는 바이낸스에 반드시 상장을 하는 게 좋습니다. 좀 얌체 같고 좀 짜증나고 밉고 어, 그런 지금 거래소죠. 바이낸스는 우리 파이코인 멤버들이 봤을 때 뭐 그렇습니다. 하지만 바이낸스는 세계 일 등 거래소고 거래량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거래소죠. 그거는 역시 부인할 수가 없겠죠. 뭐 우리가 알고 있는 문제들 몇 가지 있지만 당연히 이제 케이와이비를 통해서 우리는 그거를 통과해야지 상장을 시켜주기 때문에 약간 제약이 있지만 과연 어느 시점에서 바이낸스에서 파이코인이 상장될지 계속해서 우리는 모니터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이 파이코인의 좀 어이없는 어, 그런 가격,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바이낸스가 필요한 것도 사실입니다. 좀 짜증나고 밉지만 우리 파이코인이 바이낸스에 꼭 상장을 하면은 좋겠습니다. 자, 오늘 킴시황 분석기 요까지 알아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내용 괜찮았죠? 여러 가지 알트코인도 알아봤고 어, 바이낸스에서는 과연 어떤 시총 높은 코인들이 빠져 있나, 어, 그걸 알아보는 어, 좋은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 보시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파이코인의 킴시황티비 멤버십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입니다. 자, 에이포 용지에 지금 빈칸이 이제 별로 안 남았죠. 많은 격려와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